배우 오윤아가 아들 송민 군의 갑작스런 부상 소식을 전했다. 25일 오윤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며칠 동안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다라는 글과 함께 자신과 아들의 모습이 담긴 사진 여러 장을 공개했다. 이어 그는 민이 팔이 부러졌다면서 수술하고 회복 중이다. 수술이 너무 잘 돼서 감사하고 민이가 덜 아파해서 감사하고 그래도 다 감사하다라고 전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오윤아가 병원에서 팔에 깁스를 한 아들과 함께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밝은 표정을 짓고 있지만 아들의 부상에 가슴을 졸였을 안타까운 속내를 엿볼 수 있다. 오윤아는 그간 KBS 편스토랑과 인스타그램을 통해 발달장애가 있는 아들과의 꾸밈없는 일상을 공개해왔다. 화려한 스타가 아닌 서투르지만 노력하는 엄마로서 발달장애 아이들에 대한 선입견을 무너뜨리기 위해 선한 영향력을 펼쳐온 것. 또한 그는 해당 방송을 통해 아들이 사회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 의미 있는 도전에 나섰다. 그러면서 민이 같은 아이들을 보면 민이를 대하듯 마음을 열고 밝게 웃어달라면서 발달장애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에게는 그 미소가 큰 용기가 된다라는 당부를 전하기도 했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gmail.com.